반도체 기술, 조선, 자동차, 뭐 얼마나 좋은 기술, 그중에 전 세계에 최고의 기술이 대한민국에 있는 것이 원자력 기술입니다. 세계 최고의 원자력 기술을 문재인 대통령이 뭔 생각이 들었는가? 침해할 나이도 안 돼 없애버린다. 그래서 그 사람 환장기가 있나? 그 어떻게 원자력 기술, 그 좋은 기술을 갖다 버리는가? 여러분 참 위에서 기도해야 됩니다. 여러분 정말 어려운 답답한 일입니다. 네 번째, 전 세계 해외에 흩어져 있는 700만 해외 동포들의 그 네트워크가 2040년경에 코리아를 제 세계 4대 선진국가로 이끌어준다는 겁니다. 다섯 번째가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를 내가 말씀드리려고 소개했습니다. 한국의 개신교, 프로테스탄트 church가 있기 때문에 한국의 프로테스탄트 교회의 그 신앙, 충성, 헌신, 열정이 2040년경에 세계 4대 강국으로 만들어낼 것이다.
이리 오세요, 이쪽으로. 왜 혼자 계셔? 왜 혼자 계셔, 왜?
파리 파리시 외교 전문 잡지에서 그렇게 한국 개신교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그렇게 그 사람들은 기독교 잡지도 아닙니다. 그냥 외교 전문 잡지입니다. 그 평가대로 2040년 이전에 우리 교회가 앞장서서 대한민국을 평화 민주주의로 통일을 이루고 선진국 한국으로 올려 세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헌신해야 됩니다. 부르짖어 응답받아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사도행전 2장 17절에 오순절 성령이 임하면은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고 젊은이들은 환상 비전을 볼 것이고 노인들이 꿈을 꾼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성령 받은 우리 자녀들이 예언자가 된다 그랬습니다. 예언이 뭡니까? 나라나 정치나 경제나 통일의 길이 없을 때 길을 찾아 선포하는 것이 예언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이 성령 받아서 남북 통일의 길을 열고 바른 정치의 길을 열고 대한민국 강국이 이루어지는 예언자로 키울 수 있어야 합니다. 예, 성령 받으면은 우리 청년들이 비전, 환상을 본다 그랬습니다. 비전이 뭡니까? 우리 7,500만 우리 국민 전체가 한 마음으로 2040년, 2050년 미래를 향해서 함께 나아갈 수 있는 목표, 그걸 비전이라고 말합니다. 우리 젊은이들에게 비전을 줘야 됩니다. 우리 청년들이 성령 받아가지고 통일 한국의 비전을 주고 공산당이 물러내고 그 자리에 애국당이 들어가는 비전을 가져야 됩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온 교인들이, 우리 1천만 성도들이, 우리 청년들이 비전을 가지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건설할 수 있는 일에 역군으로 길러야 됩니다. 우리 늙은이들이 꿈을 꾼다 그랬습니다. 저도 지금 80이 됐습니다. 80의 꿈을 꿉니다. 여러분, 내가 개마고원에 도래마을 세우는 꿈입니다. 여러분, 북한 개마고원에 도래마을 세워서 여러분 초청하겠습니다.
파이팅!
꼭 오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내가 내 영을 백성에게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이 예언할 것이고 너희 젊은이들이 비전 환상을 볼 것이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성령께서 우리에게 비전을 주시고 꿈꾸게 하시고 예언이 성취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로운 세상 만든다 그런 화이팅!
이제 믿은 대로 될지어다 하셨습니다. 큰 믿음은 크게 이루어주시고 적은 믿음은 적게 이루어주신다 했습니다.
할렐루야!
성령 받은 우리 자녀들이 조국 통일의 예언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젊은이들이 비전을 보는 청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목사 장로 모든 교인들이 꿈을 가지는 우리 거룩한 교회 대한한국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전 목사님과 우리 전광훈 목사님과 이 일에 헌신하는 모든 이들에게 축복하시고 열정 주시고 비전을 주시고 힘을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 땅에 이 시대에 이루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너희가 믿느냐? 믿음은 아버지의 영광을 보리라 하신 말씀대로 우리의 믿음이 이루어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목사님의
말씀이 80세인데도 불구하고 30대의 청년같이 불같은 총알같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목사님의 총알같이.